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 폴라리스 AI. 최근에 좀 많이 지금 상승을 했죠. 그러면서 저는 기본적으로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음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좀 나왔어요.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좀 나오는데 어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 첫 번째 뭘까요? 자, 윗꼬리예요. 두 번째는 장대 음봉. 세 번째는 뭐다? 쌍봉이야. 이런 게 뭐냐면, 자, 윗골이라는 게 뭐냐면, 자, 봅시다. 윗골이는 우리가 이런 걸 윗골이라고 하죠. 예, 이거를 윗골이라고 해. 그쵸? 장대음봉, 이걸 장대음봉이라고 해요. 자, 쌍봉은 뭐냐면, 얘가 하락을 했다 다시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 고점에서 저항을 받고 다시 내려오는 거지. 자, 얘 같은 경우 보면, 지금 보세요. 윗골이 나왔죠? 윗골이. 1번 나왔어. 오케이. 장대음봉 나와서 하락을 했어. 또, 쌍봉까지 나왔단 말이야. 그쵸? 이는 뭐야? 고점에서 나타난 현상이 다 나와버렸다는 거야. 그럼 뭐다? 얘는, 어, 단기적으로 하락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건이 부분이니까, 여러분. 요거는 조금 기억을 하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기억을 하시고, 한번 월봉부터 봅시다. 자, 우리 월봉의 흐름부터 봅시다. 자, 월봉의 흐름부터 보면, 자. 예. 기본적으로 얘, 가 중요한 건여 고점이요. 3,050원, 그쵸? 이거를 돌파 못하고 있는 부분이고. 자, 3,050원 정도를 긋고요 이렇게 그어놓고. 자, 제가 이게 쓰는 차트에요, 여러분들께. 오늘은 제가 지금 제가 쓰는 차트를, 어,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보여드렸는데요. 기본적으로는, 어, 저는 이 차트에서 구현을 하고 싶은 건 뭐였냐면, 매물대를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여러분. 이 종목들에. 매물대를 좀 보여주고 싶어서. 그래서 이러한 매물대를 탈출할 때가 좀, 아, 좀 급등 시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이러한 신호까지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세력 급등 포착 신호를 만들었어요. 이 신호가 나오면 제가 볼 때는 거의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종목 뿐 아니라 다른 종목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굉장히 어 급등 자체가 잘 나와요. 그래서 요 신호 세팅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원하시면 예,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세팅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제, 주봉에서는 중요한 건 여기야. 저기죠. 여기 있고요. 자, 본격적으로 분석을 드리기 전에 잠깐 시초과 매매법 설명드리고요. 분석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시간대가 언제죠? 예, 저는 바로 장전의 동시효과 시간대라고 봅니다. 자, 장전 동시효과 8시 40분부터 시작해서요. 8시 50분 사이. 세력들의 이상 수급이 제일 많이 포착되는 시간인데요. 이 시간대에 제가 딱한 종목을 포착해서 매일매일 우리 구독자 분들께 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내드리냐면요. 여기에 보이시는 것처럼 당일 상한가 정말 유력한 종목을 매일마다 저희 구독자님들을 대상으로요. 문자와 어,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 보이시는 신성 st 종목 보이시죠 여러분들? 신성 ST 제가 언제 보내 드렸죠, 여러분들? 2월 1일 8시 52분에 제가 정확히 여러분들께 발송을 해 드렸습니다. 예, 당연히 목표 수익률 우리가 목표한 수익률 30% 달성했고요. 어, 우리가 매수가 대비 100% 이상 어, 상승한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십시오. 이 텔레그램 방 아무나 입장할 수 있는 방이 아니에요. 제 채널 구독자록해서 인증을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이 텔레그램 참여 코드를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도 보이다시피 구독자 보이시죠? 만 1,013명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고요. 2월 1일 날 보내드린 신성 st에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시간대죠. 정확히 8시 52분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정확히 바로 매수 후 급등한 모습을 보이면서 그쵸 목표 수익률에 도달한 모습이 확인이 되실 거예요. 주가 자체는 우리가 저점 신호가 잡히는에 바로 급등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단기 급등 확률 정말 높은 종목들만 엄선해서 보내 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정확한 시간대로 여러분께 보내 드리니까 정말 여러분들은 편하게 매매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매도가 절대 헷갈리지 않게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보내 드리기 때문에 어, 매매하는 데 있어서 헷갈릴 부분은 전혀 없으시고요 정확한 이슈 그렇죠 추천 이유 그리고 추천 사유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모든 구독자들이 하루에 20% 넘는 수익을 매일마다 챙겨가고 계십니다 나도 매일마다 이렇게 아주 편안하게 상한가 급등하는 종목을 받고 싶다 나도 수익으로 증명방 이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면요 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시면 되냐 여러분들께서 제 채널에 아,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누구든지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만 저한테 좀 인증을 좀 해주셔야 되거든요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눌러주시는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아래 전화번호 010-5885759 번으로 여러분 어떻게 신청이라고 딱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텔레그램 비공개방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런데 나는 수익도 자 좋은데 아직 텔레그램 방기좀 어렵다. 문자가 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같은 내용으로 문자 발송까지 똑같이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텔레그램이랑 문자 메시지 두 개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문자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아래에 제 개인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010-5885-5759번으로 어떻게 보내드리면요. 신청을 누르 신청을 하시고, 신청을 하시고 또 문자라고 같이 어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그런데 나는 텔레그램만 받고 싶다 하시면 아래 어 전화번호로 신청 그리고 신청 텔레그램 그렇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는 둘다 받아서 함께 보고 비교해 보고 싶다 한다면 아래 문자로 그냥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음 전화번호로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시초과 매매 영상 잘 보셨죠? 저물한 잔만 먹을게요, 예. 자, 시초과 매매 영상을 보시면 아셨겠지만, 오, 우리 시장이 전혀 좋은 게 아니에요, 지금은. 시장이 조금 어떻게 말씀드려고 난이도에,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시초가 매매를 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어, 제가 종목을 내일부터 드리면 문자가 하라는 대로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생각을 넣지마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직 신청하지 못하신 분들 한번 해보죠 영상에 있는 번호만 로 남겨주면 되니까 자 지금 2400원과 3050원을 긋고 신호가 괜찮았어요 일번에다 2400원과 3050원을 거어요자 2400원과 3 0 5 0원 이렇게 큰놓습니다 자. 일봉상은 또 어디가 중요해 보여? 일봉상은 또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하나의 봉이기 때문에, 그치? 여기서부터 조금 여기도 단기적으로 중요한 가격이 된거죠요 2,550원. 그럼 최근에 한번 뉴스 좀 볼까요? 자, 보시면, 어, 자, 봅시다. 폴라리스죠, 폴라리스. 제가, 자. 하면서도 이렇게 헷갈려요. 자, AI 협력자 기술 시연, 뭐 AI 관련 주죠. 예. 자, 보시면 최근에 이제 실적 발표랑 감사 보고서를 자제출했을 거예요. 그렇죠? 감사 보고서도 적정히 제출을 했고. 사업보고서도 제출했습니다. 사업보고서를 볼 때는 이 사업의 개헌은꼭 보시고요. 그쵸? 그렇죠? 그다음 매출은 어떻게 형성이 되고 있는지 이 부분도 보셔야 돼요. 그리고, 어, 재무제표는 당연하고, 어, 이사, 증권의 발행을 통한 자금조달도 얘네들이, 얘는 전환사채를 발행했기 때전환사채가 가끔 주식으로, 음, 전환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자세히 보시고요. 그쵸? 그렇죠? 그 다음에 이사회에 관한 사항 잘 보시고, 어떤 일을 했는지 이사회에서. 그쵸? 그렇죠? 어떤 일을 했는지 보시면 될것 같아. 요 정도, 그리고 그 밖에 투자자 보호를 이어보시면, 이 종목에 어떤 대출이 있는지, 이런 부분까지 자세하게 나오니까, 요 정도 정도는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이 가진 종목이라면 자세하게 보는 게 중요하겠죠. 자, 다시 차트로 돌아오면, 이제는 얘는 뭐다? 우리가 계속 말씀드릴 2,400원을 최종 지지선을 보고, 만약 2,500원의 지지가 된다면 얘는 조금은 긍정적인 모습을 볼수 있을 것 같아요. 여 안에서 박스권을 만들어 가면서 이 앞에 큰 매물대가 있잖아요. 이 매물대를 한 번도 소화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폴라리스 AI는 아직은 손절 타이밍이 아니에요. 아직은 손절이 아니라, 아니라 관망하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제가 이 종목을 조금 적정 주가 분석 보고서를 좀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적정 주가 분석 보고서 안에는 미래 가치와 테마성. 이러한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좀 넣었으니까요 굉장히 중요한 보고서니까 여러분들 받아 보시고요 원하시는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 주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께 검색식에 대한 설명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어, 구독자 이벤트로 검색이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한 가지 이벤트를 여러분들께 좀 진행을 드리려고 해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유튜브 최초로 검색식 이벤트를 좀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한 주식을 한 15년 정도 했을 하면서 제가 가장 고민이 됐던 게 뭐냐면 아, 과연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포착이 되는 자리는 어딜까 이런 부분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검색식을 굉장히 제가 한 100개, 200개 만들다가 드디어 제가 검색식을 세력이 포착되는 검색식을 드디어 제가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 검색식에 대, 대, 대해서 좀 설명을 여러분들께 좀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세력 포착이 되면 이렇게 종목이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뜨면 한번 그 계좌 시뮬레이션을 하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키움증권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내가 이렇게 검색식을 만들면 어, 검증을 할수 있게 만들었어요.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우선 이렇게 계좌 시뮬레이션을 할수 있는데, 종목당 투자금을 200만원씩 한번 잡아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거 아무거나 한번 쳐봤는데, 이렇게 수익이 나요. 56만원이면 굉장히 많이 나는 거죠. 7월, 제가 아무 때나 한번 해볼게요. 한번 13일 한번 해볼까요? 시뮬레이션 해봅니다. 이렇게 키움 조건은 좋은 게 이거예요. 자, 200만원이요. 한 달에. 종목당 투자금 200만원에서 200만원. 굉장히 큰 수익률이죠? 7월 말에서 한번 봐볼까요? 한번. 봅시다. 자, 보면. 자, 300만원 이상 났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어떤 종목이 검색됐었는지, 검색이 됐었는지 한번 볼게요. 7월 28일에 한번 봅시다. 여기다 2023년 7월 28일이라고 치면 돼요. 봅시다. 진행을 해보면 자 검색을 한번 보죠. 아, 야. 100% 넘은 것도 있고, 선언 같은 거 여러분들 다 기억나시죠? 초전조치 관련주. 이렇 테니까 여러분들 자 보시면 우리가 7월 28일 날 검색이 된거에코프로 h 이치 보세요. 7월 28일 날 이날 검색이 된거 세력들이 포착이 된거 이때. 그리고 급등 나왔죠. 자, 이태텍은뭐 본전 나온 거고요 선언 한번 볼까요? 7월 28일. 우리가 여기서 당연히 급등이 되는 자리에서 떴단 말이야. 이러고 200% 올랐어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7월 28일. 자, 이 상승할 때 나오는 게한 조정됐다 올라갈 때 뜨잖아요, 여러분. 7월 28일이니까. 아까 또 며칠이었죠, 우리? 7월 13일이었죠. 7월 1 3일을 볼까요, 한번 여러분들? 자, 어, 손절이 나는 것도 있어. 손절할 건 손절하고, 우리가 수입금 7월, 7월, 7월 13일, 급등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안 나와요, 안 나와요? 7월 13일 이렇게 급등이 잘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무조건 장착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 검색기는 무조건 장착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보시면 시장이 어땠죠 금요일날 보시면 시장이 좋지가 않았어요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다 우리가 세력이 포착된 종목은 꾸준히 뜬다는 거야 뜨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 매수하면 돼요 여러분들 편하게 매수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 그래서 제가 이 검색기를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를 이제 알려, 검색식을, 검색식을 어떻게 설치를 해야 되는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사용하기가 어렵다. 바깥 활동으로 보기가 어렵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검색기에 뜨는 종목 있잖아요. 이 종목만 실시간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종목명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자세한 가격을 전략을 정확하게 알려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래도 어 제가 구독자인 건 확인되신 분들께 제가 이 공유를 도와드릴 건데요. 제가 정말 10년간 공부해서 만든 이 검색식 어 받아보는 방법은요. 여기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제가 특별히 제 개인 전화번호 오픈해 놨습니다. 예, 이 전화번호로 어 남겨 주시면 돼요. 뭐 4번으로 남기셔도 되고 아니면 검색식이라고 남겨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 매다 실시간으로 이렇게 무료로 나오는 종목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자 어차피 문자 한통 보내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우리가 수익을 볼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여러분들 수익을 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이 검색식을 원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사용 방법을 원하시는 분들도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요. 종목만 원하시는 분들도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내일부터 이렇게 세력 포착된 종목들 여러분들께 전송을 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아래 번호 보이시죠? 예, 편하게 남겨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많이들 참여해 주세요. 여러분들 우리가 돈을 벌수 있는 정보는 여러분들 참여하는 게 저는 어, 맞다고 생각을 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많은 참여들 부탁하시고요. 그러면 제가 내일부터 여러분들께 종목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주식 공부를 좀 시켜드릴 거예요. 주식, 이 굉장히 중요하죠. 주식 공부는 중요한데, 제가 주식 공부 중에서도 오늘은 첫 번째에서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두 번째는 제가 바닥을 잡는 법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죠? 이두 개. 여러분들, 왜 이게 필요하냐. 최근에 여러분들 2차 전지들, 2차 전지주들 어때요? 2차 전지 고점에서 독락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해. 그리고 우리가 음, 바닥을 잡는 법도 중요하죠. 주가 자체가 할, 한없이 이렇게 내려갈 경우에, 주가가 한없이 내려갈 경우에 어때요? 아, 이 바닥이 어딜까 잘 모른단 말이야. 이 바닥을 잡는 법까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자, 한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영상 중간 중간으로도, 예, 저이 대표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자, 공부라고 남겨주세요. 나는 공부하고 싶다. 그럼 공부. 난 구독하고 싶다. 구독. 난 좋아요. 이렇게 남겨주셔야 되니까, 여러분 편하게 남겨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우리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먼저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자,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뭐가 있을까요? 고점에서 나타나는 첫 번째. 윗꼬리의 흐름이 많이 나타나. 윗꼬리. 은봉이든 양봉이든 윗꼬리가 많이 나타나는 이때는 거래량을 동반해요. 거래량이 굉장히 터진다는 거예요. 첫 번째 윗꼬리. 두 번째는 장대음봉이 나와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장대음봉. 세 번째는 쌍봉의 흐름이 나와요. 자, 이, 이것만 알면 뭐다? 우리는 고점에서 나타나는 걸다알 수가 있어. 우, 최근에 이제 포스코 관련주들이 많이 하라고 해 포스코 DX라는 종목인데. 자, 보시면 어때? 윗꼬리가 나왔어? 안 나왔어? 첫 번째 윗꼬리. 오케이. 두 번째 장대음봉 나왔어? 안 나왔어? 오케이. 쌍봉이란 건 뭐냐면, 계속해서 고점을 못 돌파하는 거야. 이렇게 고점을 못 돌파할 경우, 이걸 쌍, 저는 안경 패턴이라고 제가 만들었어요. 이렇게. 안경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요 패턴이 나온 거야. 여기도 보시면, 자, 계속해서 고점을 돌파를 못 했잖아. 이렇게, 이렇게 안경 패턴이 나오는 거야. 이럴 경우 하락을 한다는 거지. 그러면서, 얘가 보면 거의 윗꼬리 부분에서 신용물량도 최고예요. 따, 다른 포스코 관련지 볼까요? 뭐, 포스코, 포스코를 볼까요? 이렇게. 포스콜딩도. 자, 이 종목도 어때요? 자, 윗꼬리. 윗꼬리 나오고, 장대, 윗꼬리와 또 장대음봉이 동시에 나오고, 얘들 쌍봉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쌍봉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냥 하락하잖아. 이런 부분이 여러분들, 이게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면 돼. 그쵸? 얘는 약간, 여기서도 보시면 이러한 윗꼬리 나오 윗꼬리, 그건, 결론적으로 는첫 번째 윗꼬리가 나오면, 어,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을 보시면, 어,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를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자, 우리가 바닥을 잡는 방법을 알아야 돼. 요 그쵸? 자, 바닥을 어떻게 잡을까? 그쵸? 이제 주가가 이제 급락을 하기 시작을 해. 자, 주가가 급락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급락을 하기 시작하죠 그럼 우리가 하락이 어디서 멈추는지 몰라요. 그쵸? 근데, 가만 보면 어떤 흐름 나오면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주가가 내려가긴 하는데 뭐다 이러한 음봉의 크기가 좀 작아져요. 음봉의 크기가 작아져요. 자, 여기도 보시면 음봉의 크기가 점점, 점점 작아져. 작아지는 걸 볼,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뭘 만들어? 횡부를 만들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21선의 흐름이야, 여러분들. 이 21선의 흐름이 이 위로 올라타야 돼. 무슨 말씀인지 알지? 결국 뭐냐면, 자, 첫 번째는, 자, 은봉의 크기가 이렇게 작아져야 돼요. 이렇게 작아져요. 그러면서 두 번째는 횡보를 만들고 세 번째는 이2 1이평이2 1이평선이 이렇게 서 올라가는 흐름에서 핸들이 여기를 상승을 했을 때 이때 바닥이 확인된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정도로 이렇게 고점과 바닥을 잡는 방법을 배웠는데 이거 너무 쉽잖아. 근데 여러분 이 쉬운 거를 실천 안에서 항상 보다 고점에서 매도를 못하고 바닥이 확인됐는데 매수를 확인 못하는 이러한 눈을 많이 범하게 되는데 이제부터는 여러분 아셨으니까 절대 어 이런 일 반복하지 마시고요 이제 고점에서 수익을 여러분들 잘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좋아요 구독은 저한테 힘이 되고요 영상 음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브리핑을 드리지만 영상 중간중간 저 이대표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언제든지 남겨 주시면 될것 같아요